자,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자, 한 주간 지내면서 우리는 핸드폰을 볼 때마다 수많은 영상에 노출되곤 합니다. 아마도 도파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을 것 같습니다. 이 도파민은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도파민은 신경 물질이다, 이렇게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서 어떤 결과를 얻을 때, 어떠한 노력 속에서 우리의 행위 속에서 열심으로 살아갈 때 그 결과를 맛볼 때 거기서 나오는 행복감, 또 즐거움, 쾌락, 그런 것들이 도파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도파민이 분비되는 것이 그냥 마냥 좋은 것이 아닙니다. 계속적으로 자극이 반복되고 반복될 때 동일한 쾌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지 아십니까? 더 큰 자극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도파민 중독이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 중독되어 가는 것은 외부로부터 오는 센 자극이라고 하는 것이죠. 더 센 걸로, 더 강한 맛으로 우리의 입맛을 자극하기도 하고 우리의 행동을 부추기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만연한데요. 이런 시대를 쾌락 과잉 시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더 강하고 더 자극적인 것을 추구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보통 평범하고 시시하면 사람들이 영상을 보지도 않고 말을 귀담아 듣지도 않습니다. 자, 이러한 중독이, 이러한 자극에 계속 노출되는 중독의 문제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설계하신 목적대로 살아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설계하신 더 큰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더 큰 계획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도파민에 우리가 물들어서 쾌락과 자극에 노출되고 그 중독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음란물에 중독될 경우에 그 사람은 실제하지 않지만 판타지와 같은 요소가 있지만 옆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소중하게 여기지 못하고 사람과의 관계에 집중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어려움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또 맛있는 음식만을 찾아다니고 맛집만을 연구하며 탐방할 때 평범한 일상적인 음식에는 맛을 들이지 않고 그저 무감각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중독의 결과로 문제되는 것은 바로 일상 속에서 평범한 기쁨들을 놓쳐버린다는 거예요. 어머니가 해주시는 그 집밥이 우리 때는 정말 귀하고 맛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집밥을 찾는 우리 청년들보다는 어디가 맛있다라고 하면 줄을 서서 달려가서 먹고, 먹고 먹는 것을 저 보게 됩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영적으로 무감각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센 자극에만 노출되고 그 자극에 반응하게 되면은 이런 예배를 드려도 웬만한 예배 속에서 마음의 감동과 감격을 누리지 못하고 이런 예배가 형식적이고 무의미하게 다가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서 하는 성경 공부나 제자 훈련도 그저 무감각하게 반응 없이 그저 시시하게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자극에 계속 노출될 때에는 충동적인 반응만 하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에는 꽤 긴 시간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극에 노출되고 그 자극에 반응해가는 인생 속에서는 하나님이 기다리시라고 하는 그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고 버티지 못하고 금세 충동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한시도 참지 못하고 타로나 점을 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재미있고 자극적인 것에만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것보다는 우리가 한 번쯤은 변하지 않고 영원한 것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주목하여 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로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보이는 것에, 느껴지는 것에, 좋아 보이는 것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청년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도 그들이 넘어졌던 것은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러워 보이는 그런 것들로 마음에 하나님의 중심을 잃었던 것이죠. 특별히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영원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더 마음에 품으면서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에 더 우리가 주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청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극에 빠져서 자극에 의한 충동으로 살아갔던 사람이요, 바로 다윗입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장을 한번 읽어보면 다윗이 자극에 계속 노출되면서 죄를 짓게 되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게 되는 그런 과정들이 나옵니다. 단순히 사무엘하 십일 장만 봐서가 되는 것이 아니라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장을 연속적으로 한번 보십시오. 다윗은요, 어떤 사람이었냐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지만 전쟁 가운데 승리에 도취되고 승리에 성취에 중독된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암몬과의 전투에서, 에돔과의 전투에서, 모압과의 전투에서 싸우는 족족 승리하고 승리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하 팔 장의 그 위에 제목에는 뭐라고 적혀있냐면 다윗이 싸울 때마다 이기는 그런 내용이 부제로 붙어 있더라고요. 다윗은 승리에 도취되고 중독되어 갔습니다. 사무엘하 구 장의 말씀을 보니까요, 그때 잠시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모습이 보여요. 다윗이 사울의 손자였던 므비보셋, 한쪽 다리가 불편해서 장애, 장애를 겪고 있었던 그 므비보셋을 도와주는 그런 모습도 보이지만, 그가 암몬과의 오해를 사서 다시금 전투를 벌일 때에 승리와 성취에 눈이 먼 이 다윗은 다시 싸우게 됩니다. 다시 도전하게 되고 다시 승리를 위해 달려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중독되어가는 모습, 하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고 내 명예와 내 욕심으로 살아가려고 했던 그 다윗의 말로가 사무엘하 십일 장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사무엘 십일 장은 참 부끄럽기도 하고 수치스럽기도 하고 창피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제가 그 본문을 택하진 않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요, 다윗이 범죄한, 범죄한 다음에 눈물로 시를 쓴 내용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러면 사무엘하 십일 장의 내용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전쟁터에 나가야 하지만 다윗은 왕궁에 남아서 옥상을 거닐다가 밧세바라고 하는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고 그를 불러오라고 하고 그의 몸을 탐하고 동침하게 되는 것을 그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성경이 다윗의 그런 흑역사를 기록하고 있을까요? 바로 한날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던 사람도 순간적인 자극에 의하여 추락할 수 있고 멍들 수 있고 병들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진, 하나님의 열망에서 멀어진 그런 다윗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다윗과 달리 여러분, 요셉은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요셉도 보디발 장군의 아내의 유혹을 늘 언제나 유혹을 받는 입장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요셉은 젊은 시절에 그 보디발 장군의 아내와 동침하지 않고 그 유혹을 끊어내는 모습이 창세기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유혹을 이기는 비결을 제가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유혹을 이기는 비결 한 가지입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여러분, 죽은 것은요, 아무리 때려도 반응이 없습니다. 죽어있는 것은 아무리 건드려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죽었기 때문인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죄에, 죄에 대하여 다 죽은 하나님의 사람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음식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음식에 대하여 더 이상 탐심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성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더 이상 여자를 음욕을 품고 바라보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는 명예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부귀와 명예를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는 물질에 대하여 죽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는 십자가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죽었음을 고백할 때 내 안에 주님께서 나와 함께 사시고 그 모든 유혹을 다 이기게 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죄의 유혹을 다 이겨내고 또 수많은 자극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견디고 충동적인 삶을 멀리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것은 따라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갈망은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수많은 자극 속에서 많은 것들을 내가 구하고 바라는 마음도 있지만 그보다 더 커야 된다는 것입니다. 뭐가 더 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사랑이, 그 간절함이 더 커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주시는 은혜가 더 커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 저희 집에도 욕조가 있지 않습니까? 어, 욕조가 이렇게 있는데, 욕조는 없는데 뭐라 그러죠? 그냥 이렇게 타일로 된 바닥이 있지 않습니까? 타일로 된 바닥이 있는데 잘 보면 물이 한쪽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왜 그럴까요? 타일이 약간의 기울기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오십일의 마음과 사십구의 세상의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은 어디로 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곳으로 흘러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만 더, 한 가지만 더, 한 번만 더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세상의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의 기울기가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을 늘 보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그 갈망이 커질수록 우리가 뭐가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하여 예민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더 듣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무엇을 원하실까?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까? 하나님은 어떠한 뜻을 가지고 계실까? 그런 것들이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시편 오십일 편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다윗이 범죄하였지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가지고 다시 회복을 원하는 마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오늘 시편 오십일 편에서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나의 죄를 지워 주옵소서. 나의 마음의 더러움을 씻어 주시옵소서. 나의 죄를 하얗게 맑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죄를 지은 것은 잘못한 것이지만 이 죄를 지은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무엇을 주세요? 따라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망. 타락한 인간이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 하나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갈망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갈망이 있으면 갑자기 아침에 일어나서 공부를 하기, 하게도 되고요. 마음속에 갈망이 일어나면 갑자기 연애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도 생기게 되고요. 갑자기 마음속에 갈망이 일어나면 갑자기 새벽 기도도 나가게 되고요. 갑자기 성경도 펴게 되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갈망 속에서 은혜로운 삶을 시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우리의 어떤 노력과 행실로, 내 힘으로, 내 강함으로 내가 덤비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크기가 클수록 우리는 죄를 이기고 수많은 죄의 자극에서도 우리는 자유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탕자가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많은 유산을 받고 집을 떠났습니다. 아마도 세상이 주는 자극이 컸던 것 같습니다. 이성적인 유혹이 있었을 것이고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돈을 다 탕진하고 모든 것을 다 잃었을 때에 이 탕자가요, 어디로 들어갔어요? 돼지 우리로 들어갔죠. 거기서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를 손에 하나 들었을 때에, 또 그들이 먹는 쥐엄 열매를 보았을 때에 마음속에서 뭐가 생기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아버지를 향한 갈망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을 간절하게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한 마음을 품는 거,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이끌어주세요, 하나님 알려주세요, 하나님 보여주세요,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돌보아주세요. 온전히 하나님만을 향한 그 마음이 있을 때요, 따라합니다. 영적인 감각이 회복됩니다. 여러분, 감각기관은요, 쓰면 쓸수록 발달될까요? 발달이 안 될까요? 발달이 되죠. 여러분, 이 촉각도요, 발달이 되는 걸 알고 계시죠? 이 맹인들이 이 촉각을 위해서 점자책을 보지 않습니까? 우리는 느끼지 못해도 이거 하나의 감각기관에 의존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글을 읽어요. 그리고 어떤 내용인지를 파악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음악을 하는 사람들은요, 귀의 감각이 발달되어 있죠. 우리는 몰라요. 어떤 화음인지 몰라요. 제가 오늘 임마누엘 찬양 들었지만 찬양 잘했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뭐 얼만큼의 화음이 이렇게 들어간지 잘 표현을 못하겠어요. 제가 잘 모르기 때문이죠. 여러분, 음식도요, 먹어본 사람이요, 그 미각이 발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뭐 안성재라고 하는 셰프 제가 한번 얘기를 했는데, 안성재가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오늘 요리는 좀 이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분. 이분이 뭐죠? 그러니까 골고루, 골고루 익지 않았다는 거예요. 저는 채소의 익힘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채소의 익힘이 뭐예요, 여러분? 저는 그렇게 먹어보진 않았지만 먹어본 사람은, 미각이 발달한 사람은 그렇게 느낀다는 것이죠. 어, 이것은 오늘 이 요리의 킥이에요. 여러분, 킥은 이 무릎으로 차는 거, <laughs> 공을 차는 게 킥 아닙니까? 근데 킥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식의 요소 중에 맛을 내는데 빠져서는 안 되는 거. 제가 오늘 아침에 일부 예배 끝나고 참깨라면을 먹었는데 참깨라면에 그러니까 이분하게 익지 않았어요. 그리고 <laughs> 참깨라면에 그 고추기름이 킥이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우리 박은규 목사님은 좀 먹을 줄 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감각도요, 쓰면 쓸수록 발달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새벽마다, 주일마다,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는 그 마음도 하나님이 키워주시고 자라게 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특별히 다윗이 시편 오십일 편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갈망하며 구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오늘 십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화면 보시고 십 절 말씀 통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아멘. 여러분, 이 정한 마음이 뭔지 아십니까? 정한 마음은요, 정결한 마음입니다. 깨끗한 마음이에요. 누가 이런 기도를 할까요? 범죄한 사람들이 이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다윗은 지금 수많은 자극에 노출되어서 밧세바를 범하면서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졌습니다. 그때 그 마음속에 어떤 열망, 어떤 갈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이 죄를 씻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마음을 여러분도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깨끗해진 마음 위에 뭘 세워요? 정직한 영을 부어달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깨끗한 마음을 먼저 구하시고 그 위에 하늘의 거룩한 영을 구할 수 있는 우리 몸과 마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수요 예배가요, 이름이 붙어있죠. 무슨 수요 기도회일까요? 정결한 수요 기도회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수많은 미디어 중독과 또 음란한 영상에 중독되어 있는 우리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 세상에 많은 것에 중독되어 있는 사람들이 이 정결한 마음을 우리가 회복하면서 이 수요 예배에 다시 기도회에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오늘 들더라고요. 여러분, 정결한 마음을 구해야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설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결한 마음이 있을 때에 그 마음에 거룩한 마음을 부어주시죠. 그 마음에 새로운 마음을 부어주시죠. 악하고 더러운 영들이 들어올 수가 없게 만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정결한 마음을 구하시고 그 위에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믿음의 삶을 끝까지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우리가 시도해 볼 수 있는 건 무엇이냐면 바로 금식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다윗이 죄를 지었을 때 오늘 읽진 않았지만 그 밑에 내용을 보면 다윗이 눈물로 기도하고 금식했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금식은 단순히 한 끼를 굶는 게 아닙니다. 그 식사를 먹지 않아도 그 굶주린 마음을 구하면서 내 굶주림 속에 하나님으로만 채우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바로 금식이에요. 이 금식을 경험하면, 아, 내가 필요로 했던 모든 것은 다 나에게 다 중요한 것이 아니었구나. 모든 것이 다 필요로 한 것이 아니었구나. 오직 하나님만이 중요한 것이구나. 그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 바로 금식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금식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알잖아요. 내가 얼마나 중독이 되어 있는지, 내가 얼마나 자극에 예민하고 연약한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을 미디어 중독, 미디어 금식, 또 하루에 한 달에 한 번을 금식으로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하나님으로 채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런 금식과 같은 거룩한 습관이요, 왜 중요한지 행동과학자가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웬디 우드라고 하는 이 행동과학자는요, 좋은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절대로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이 뇌가 이미 좋은 길들을 다 닦아놨기 때문에 자극이 오면 머릿속에서 좋은 습관으로 갈 수 있는 길들을 마련해 놓고 우리를 그 길로 나아갈 수 있게 해놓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거룩한 습관입니다. 예배를 온전하게 드리는 것도 거룩한 습관입니다. 또 우리가 주일마다 또 예배마다 말씀을 필사하는 것도 거룩한 습관입니다. 그런 거룩한 습관이 없었던 것이 바로 다윗이지 않습니까? 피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 노출에, 그 자극에 그냥 무방비 상태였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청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세상의 수많은 자극 속에서도 쉽게 노출될 수 있지만 끝까지 거룩한 마음을 지켜서 하나님을 향한 열망을 가지고 갈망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 험난한 시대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 거룩한 절, 열, 열망, 갈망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따라합니다. 더 큰 은혜, 더 큰 사랑 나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이 시대를 능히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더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유혹 속에서도 쉽게 넘어가지 않고 쉽게 실수하지 않고 범죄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주님을 향한 열정과 열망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시고 다시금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